네, 이번에는 좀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 건물 안에 보니까 뭔가 폭신폭신한 느낌이 있어요. 주변 쭉 보니까 이불이 있네요. 이불. 이번에는 아마 상인분이 이불을 판매하시는 분 같습니다. 아, 쭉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방금 전까지 바쁘게 손님이 계셨는데 일단 저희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서문시장에서 이불을 운영하고 있는 정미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미.
정미애님. 저희 상호명이?
아, 어머님이 유명하신 데 가서 특별히 지어오셨습니다.
네.
<laughs> 대박 나라고.
아, 이름에 따라 또 다르니까.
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요즘 좀 어때요? 여름 되니까 많이들 밖으로 오시겠어요?
네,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나오시는 손님분들이 잘 없으세요. 그래서 상인들이 좀 많이 사실은 좀 힘듭니다. 사실 어디든 다 힘들겠지만 저희는 특히나 또 2층이고 이러니까 손님들 많이 안 올라오셔요.
예.
조금 많이 힘들어요.
그쵸. 근데 또 왜냐면 시즌이 바뀔 때마다 그래도 이불은 또 한 번씩 바꿔줘야 되잖아요. 예, 그래도 많이들 찾으실 것 같은데 어때요?
이거는 사실 소모품이 아니지 않습니까? 한번 샀다고 오래 철철마다 바꾸는 게 아니라서 사실은 조금 오래 쓰려고 마음먹으면 쓸 수 있는 부품이라서 사실은 조금 막 되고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그래도 보시니까 아까 그 손님하고도 대화 나누는 거 보니까 단골 손님 많으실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단골은 저희 어르신들이 이불 가게를 되게 오래 하셨어요. 한 40년 가까이 하셔서 단골 손님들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우리 그 서문시장 안에서도 심웅 이불 정말 이것만은 자랑하고 싶다. 혹시 있으세요?
저희가 이불도 하고 저희 신랑이 커튼도 같이 하고 있어서 사실은 원단 같은 것도 공장 직영으로 가져와서 이제 주문 제작, 맞춤 제작도 많이 하시는 부분이 있고 예전에 비해서 서문시장의 물건들이 되게 고퀄리티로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화점 상품이랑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물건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디든 저희 가게도 물론 고급지지만 서문시장 이불 자체가 많이 퀄리티가 올라왔기 때문에 많이 방문해 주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또 100주년까지 이렇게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거고, 그래서 저희가 100주년을 맞아서 다 같이 상인들 힘내자고 화이팅 한번 할 건데, 제가 서문시장 100주년 하면 오른손 드시면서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맞아요. <laughs> 예.
네, 서문시장 100주년 화이팅!
화이팅!